이번에는 5회 6절 유한검사체적에 대한 에너지 방정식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방정식은 기본적으로 에너지 보존 법칙이 되겠고요. 열역학 제1법칙, 우리 열역학에서 이미 배운 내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유체역학에서는 뭐 새로운 식을 유도하거나 그렇게는 하지 않고 열역학에서 배운 열역학 1법칙에 대한 복습을 하고 거기서부터 식을 조금 더 변형을 해서 우리 유체역학에서 주로 많이 쓰는 식을 유도해 보도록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미 여러분들은 열역학 제1법칙을 다 배웠습니다. 본격적으로 강의를 정리하기 전에 제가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자, 열역학 제1법칙이 뭐냐? 이렇게 물으면은 또 이제 에너지 보존 법칙, 그러면 너무 당연한 얘기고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제가 수식으로 얘기해보라 합니다. 그러면은 다들 또 멈칫멈칫 합니다. 자, 한 1분 정도 시간 줄 테니까 또 여러분들이 적을 수 있는 수식으로 여러분들이 적을 수 있는 식을 한번 적어보고 그 다음에 말로 할 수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1분은 너무 길고 한 30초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적을 하면 아마도 그 중에 몇 번 좀 공부한 사람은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del Q, 뭐 순서는 뭐 바뀌어도 될 것이고, del Q는 du 플러스 del W 이렇게 적으면은 아주 잘 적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또는 뭐 du 대신에 de라고 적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적으면은 잘 적은 학생입니다. 자, 이것은 근데 열역학 1법칙은 요렇게 여기 가장 기본되는 식입니다. 물론 가장 기본되는 식인데 요렇게 하나만 여러분들은 알아서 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열역학에서 말하는 미소 상태 변화일 때입니다. 미소한 상태 변화에서 이렇게 열역학 1법칙을 이렇게 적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게 아니고, 그럼 내가 또 묻습니다. 상태 1에서 상태 2로 바뀔 때 열역학 1법칙은 어떻게 되냐? 이러면 또 이제 또 헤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어떻게 적느냐? 잘 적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적습니다. Q1, 2 equal U2 빼기 U1 또는 요거 대신에 델타 U 이렇게 적기도 합니다. 플러스 W1, 2. 자, 이렇게 적기도 하고, 또 하나 더 남았습니다. 사이클일 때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사이클일 때 열역학, 그럼 또 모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미소한 상태 변화에서 왜 여기는 del로 했고 여기는 D로 했느냐 묻습니다. 내가 여기 왜 또 del이냐? 그러면 이제 또 뭐 제대로 배운 사람은 이제 합니다. 자, U는 점함수고 W는 경로함수다. 경로에 의존하는 Q와 W는 완전 미분이고 불완전 미분이다. 지금 열역학 배운 거 뭐 제대로 그냥 복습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열역학에서 배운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습니다. U는 상태량이고 Q와 W는 상태량이 아닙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보통 우리가 P1이다 V1이다 이렇게 주어지면 어떤 상태가 지금 상태량 주어지면 나머지 뭐 U1, T1, H1 등등 이런 거 모든 것은 주어지는 겁니다. 어떤 상태가 우리가 P, V 선도에서 요 점 딱 주면 이 점에서 어떤 물질에 이 점에서 상태량은 다 주어집니다. U, T, O 얼마고 H가 얼마고 S가 얼마고 상태량 다 얘기 다 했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주어지는 것은 상태량이고요. 아, 이렇게 이때 Q1이 얼마다 W1이 얼마다 얘기 못하는 것은 상태량이 아닙니다. 가장 간단하게 쉽게 구분하는 법은 상태량이냐 상태량이 아니냐라고 구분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Q와 W는 상태량이 아니고 상태량이 아닌 것은 경로에 의존하는 점함수, 이 점에 값이 주어지는 게 점함수죠. 그러나 경로함수라는 것은 이 경로에 따라 다 달라지는 값입니다. 따라서 이 점함수는 우리가 D 완전 미분으로 표시하고요. 점함수가 아닌 것은 del Q 이렇게 적습니다. 그럼 내가 가장 기본되는 열역학 1법칙이 요겁니다만은 여기서부터 상태 1에서 상태 2로 바뀔 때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 기본식의 적분을 1에서 2 하면 됩니다. 자, del Q equal du 플러스 del W라는 기본식이 있다. 자, 요것은 먼저 외우기는 쉽죠. 원래 열역학에서는 Q 들어오는 것을 플러스로 하죠. 열은 플러스, 일은 하는 것을 del W. 그 다음에 여기 내부 에너지 상승 du. 좀 아주 쉽습니다. 열을 받아서 일을 하고 나머지는 온도 상승이 되는 거죠. 열, 들어온 일은 내부 에너지 상승 플러스 W. 에너지 평형이죠. 에너지가 새로 창출되는 것이 아니고 에너지는 보존됩니다. Law of Conservation of Energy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뭐 여기도 뭐 어렵지 않죠. 이렇게 되는데 상태 1에서 상태 2로 바뀌었다 했을 때는 여기서 적분 구간을 1에서 2 하면 됩니다. 1에서 2, integral 1에서 2. 그런데 du 적분하면 뭐가 되나요? U가 되겠죠. U1, 2가 되죠. 따라서 이것은 U2 빼기 U1이 됩니다. 이놈은. 근데 del Q를 적분하는 것은 Q 이렇게 못 적는다. Q1, 2 이렇게 못 적습니다. 이거 불완전 미분이고 이렇게 적을 수 없는 것은 D로 표시하지 않고 아주 작은 양일 때 del로 표시합니다. 따라서 이거 적분은 경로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니까 이 놈은 어떻게 적느냐? 뭔지 모르지만 Q 1에서 2 과정으로 Q1, 또 뭐 책에 따라서 Q1, 2 이렇게 적는 책도 있죠. Q1, 2가 될 것이고 이거 적분하면 W도 마찬가지로 W1, 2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상태 1에서 상태 2까지 열역학 1법칙은 가장 기본적인 식은 이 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제가 마지막으로 묻는 것은 사이클 적분일 때, 사이클 적분은 이 적분 식에다가 del Q 이렇게 표시합니다. du 사이클 동그라미 integral 플러스 del W. 자, 그런데 요거는 요놈이 1에서 시작 원래대로 돌아오니까 U1 빼기 U1이 되겠죠. 요놈은 0이 됩니다. 원래 상태 P, 어떻게 적분했던 간에 원래대로 왔으니까 사이클이랑 3바퀴 돌아서 원래 돌아오는 것을 사이클이라 하죠. 따라서 사이클 적분일 때 열역학 1법칙은 어떻게 된다? Integral del Q equal integral del W. 이게 사이클의 적분에 대한 열역학 1법칙이 되고 이 모든 것은 가장 기본적인 미소한 상태 변화에서 열역학 1법칙만 적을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뭐 다 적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laughs> 세 가지를 물었는데 이 열역학 1법칙, 에너지 보존 법칙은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시스템에 대한 겁니다. 열역학에서는 뭐라? Closed. 밀폐계에 대한 열역학 1법칙이 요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유체역학에서는 어떻게 시스템적으로 물체가 이동, 이래 따라가면은 에너지 보존 되겠죠. 에너지 보존 되는데 이렇게 안 한다 그랬죠. 우리는 control volume 해놓고 이렇게 한다 그랬죠. 그럼 제가 또 물어봅니다. 자, 그러면은 control volume 열역학에서는 뭐라 그래? Open 시스템에 대한 열역학 1법칙을 얘기해보라 이러면 아무도 모릅니다. 한 10% 알랑가 뭐 하는 그런 게 있었나? 열역학 제1법칙이 그런 게 있었어? 이런 표정입니다. 열역학 배워보니까 열역학 1법칙, 2법칙밖에 더 있어요. 나머지 거기서 약간 응용된 거. 근데 그걸 열역학 배우고도 열역학 1법칙, 2법칙도 아주 제대로 2법칙은 제껴둡시다. 가장 중요한 1법칙. 그걸 니들로 뭐하고 열역학 1법칙 식을 하나도 얘기 못한다 해서 되겠습니까? 자, 열역학 1법칙은 시스템 안에 있는 것이 아니다. 그렇다면 open system. 우리 유체역학에서는 이걸 closed control volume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 대한 열역학 1법칙 식을 가지고 유체역학에서 하겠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장수를 넘겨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열역학 control volume에 대한 열역학 1법칙이 뭐냐 물으면 아무도 대답 못합니다. 그럼 그림을 또 그릴 줄 알면 되죠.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립니다. 흘러 들어오고 관이 이렇게 되죠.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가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을 받겠죠. 나중에 이 뒤에 자세히 정리해서 얘기하겠습니다. Q dot E라는 것을 W dot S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컨트롤 우리 유체역학에서는 이런 일을 하는 경우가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가면서 일을 하는 경우가 예를 들면은 펌프 보통 뺑글뺑글 돌리면은 축에 의해서 일을 하게 되죠. 또는 터빈 펌프는 여기서 거꾸로 에너지를 넣어주는 게 이런 게 대부분이죠. 그럴 때는 유체 유동에 의해서 이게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일하고 발전하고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유체 쪽으로 올려주는 그런 일, 샤프트, 축일이라고 얘기합니다. 보통은 샤프트. 따라서 이놈을 축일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이걸 써야 됩니다. 팽창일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흘러 들어오고 흘러 나가는 거고요. 그러면은 유체가 그러니까 이거는 열과 일이 하는 거고요. 축이 연결돼서 하는 거고요. 유체는 흘러 들어왔다가 흘러나가겠죠. 자, 그러면 이때 유체가 가지고 들어오는 에너지는 뭘까요? 이쪽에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가고 열 받고 똑같습니다. 요거 두 개 들어오는 거 있고 요거 나가는 거 두 개 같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것은 조금 지나가지고 본격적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폐 시스템은 열역학 법칙 다시 정리하면 에너지 보존 법칙이 되겠고요.
자, 다시 얘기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식은 del Q는 뭐 이렇게 적든지 del Q는 DE, E라는 것은 보통 에너지라는 것은 실제 U 플러스 운동에너지 2분의 1 V제곱 플러스 소문자로 2분의 MV제곱 플러스 로 GH 위치 에너지 뭐 이런 게 되겠죠. 정확하게 2분의 MGH가 되나요? U 플러스 2분의 MV제곱 운동에너지 플러스 MG 위치 에너지 이렇게 되겠죠. 대문자 전체로 얘기하는 이런 식의 에너지인데 이것을 무시할 수 있을 때는 내부 에너지만 보통 아까 전에 U라 적었죠. D, 실제로는 DE 플러스 델타 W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아, 여기 시스템은 뭐 어쨌든 예, 시스템, 근데 시스템에서는 보통 이런 거 무시할 수 있을 정도 작으니까 DE 대신에 보통 DU, U, DU라고 많이 적죠. 그럼 흘러 들어오고 흘러 나갈 때 이런 거 이제 같이 흘러 들어오는데 지금은 시스템은 보통은 뭐 시스템에도 있습니다. 시스템에도 역시 내부 에너지 플러스 운동 에너지 플러스 위치 에너지 다 있지만 시스템에서는 대개 내부 에너지만 주로 중요하니까 무시할 수 있는 경우가 많고요. 흘러 들어온 거 equal 예, DE 델타 W 열역학 1법칙. 뭐, 차이가 DE다 해도 되고 또는 저는 이보다 del Q equal 가장 기본적인 DU 플러스 델타 W 이 식을 더 좋아합니다. 또는 E라도 상관없고요. 이것이 열역학적 1법칙이고 이 식을 적분하면은 또 상태 1에서 2 상태로 바뀔 때의 열역학 이렇게 표시할 수 있을 것이고 가장 일반적으로 하면 E로 하는 게 맞겠죠. 자, 그런데 요 식에서 말로 하면 이렇죠. 시스템으로 전달된 열과 시스템이 한 일의 차는 시스템 에너지 증가와 같다. 이것이 열역학 에너지 보존 법칙이 말 그대로 상태 1에서 2로 바뀔 때는 5에 40, 40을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앞에서 얘기한 검사체적에 대한 열역학 1법칙은 열역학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밀폐 시스템을 시스템이라고 그러고 개방 시스템을 오픈 시스템을 우리 유체가 검사체적인데 유체역학에서는 여기에 유체가 control volume 대놓고 들어오고 나가고 하니까 검사체적이 한다고 오일러적인 관점을 한다고 얘기했죠. 자, 그런데 이것을 아주 일반적으로 시간에 따라 막 바뀌고 그런 경우에 우리가 식을 유도하는 것까지는 하지 않겠고 가장 간단한 경우가 정상 상태이고 정상 유동이고 입구와 출구에서 균일한 속도 및 성질을 가지는 경우에 대해서 일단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상 상태라 하면 control volume 내에 있는 시간에 따라 안 바뀌는 경우고요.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가는 이 유동의 상태도 시간에 따라 steady, 안 바뀌는, 뭐 빨리 속도가 빨라졌다 이런 게 아니고 정상인 경우에 다 자, 정상 상태고 정상 유동이고 입구 출구의 균일한 속도도 균일하고 성질, 뭐 밀도나 온도도 균일한 이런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 한마디로 말하면 열역학 1법칙은 에너지 유입률은 에너지 유출률이 되겠죠. Control volume이 있다면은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가겠죠. 그러면은 이게 자체가 안 바뀌니까 아까 앞에서 얘기한 경우입니다. 열로 들어오고 유체가 흐르면서 가지고 들어오는 에너지 합한 것은 에너지 유입률은 되겠죠. 는 일하고 또 에너지를 가지고 나가겠죠. 이쪽이 에너지 유출률이 되겠습니다. 자체는 변하는 게 없으니까, 일정하니까. 따라서 우리가 정상 이것을 유체역학에서는 steady state, steady flow 이래가지고 SSF 상태 뭐 이렇게 약자로 얘기하기도 합니다. 몰라도 되겠고 우리는 일단 오로지 정상 상태, 정상 유동 이런 경우에 대해서만 따져보도록 합니다. 자, 에너지 유입률 equal 에너지 유출률을 이용해서 우리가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그런데 자, 검사체적으로 들어오고 나갈 때 에너지는, 들어오고 나갈 때 에너지는 유체가 m dot 있다면 단위 시간당을 따져야 되겠죠. 자, 내부 에너지도 있을 것이고 U, 운동 에너지도 있을 것이고 2분의 1 V제곱, 로 V제곱, V제곱, 위치 에너지 GH, 로 GH 어쨌든 그런데 우리 여기서는 기호를 우리 여기 책에서도 했지만 속도 U하고 내부 에너지 여기 한번 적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U bar로 표시하고 이것을 단위 질량당 내부 에너지라고 얘기합니다. 유체역학에서, 열역학에서 다 배웠죠. 또는 비내부 에너지, specific이란 용어는 단위 질량당 내부 에너지, 속도하고 구분하려고 위에다가 head, HEAD, tilde, tilde인가요? 네, tilde 기호를 tilde, tilde라는 U tilde, 뭐 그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U tel 이렇게 기호를 바꾸어서 U tilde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 유체가 그림 위에 가서 그릴게요. 이렇게 흘러 들어올 때는 압력이 있겠죠. U, U, U 내부 에너지도 있는데 속도도 흘러 들어오니까 밀고 들어옵니다. 이런 압력을 가지고 이런 에너지를 밀고 들어오면서 팽창, 압축하고 이런 일이 있겠죠. 요걸 갖다가 유동일이라고 얘기합니다. 유동일, 여기 유동일이라고 얘기합니다.
유동일은 PV로 표시됩니다. 단위 질량당 유동일은 PV. 즉 흘러 들어올 때 가지고 들어오는 에너지는 내부 에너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물질에 PV만큼의 유동열, 압력으로 밀고 들어오니까 뭐 그런 일을 유동일도 받습니다. 요거 두 개를 합한 것을 우리는 B 엔탈피, Specific enthalpy, 그래서 H bar로 표시했습니다. 단위 역시 B니까 단위 질량당이죠. 단위 질량당이 아닐 때는 U, H 이렇게 표시해야 되겠죠. 열역학에서는 그냥 U, H로 했겠지만 유체역학은 속도하고 높이 이런 거 자꾸 구분하려고 이렇게 붙인다라고 얘기했고요. 즉 한마디로 말하면은 검사체적으로 흘러 들어오는 에너지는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흘러 들어오는 내부 에너지, 운동 에너지, 위치 에너지 이런 것만 가지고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유동열까지 있다는 얘기죠. 근데 요 내부 에너지와 유동일을 합한 것을 우리는 엔탈피라고 얘기를 하니까 실제 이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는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유체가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갈 때 가지고 들어오는 에너지 형태는 엔탈피 형태다. B 엔탈피, 엔탈피, B. 뭐 전체적으로는 질량 다 곱하면 엔탈피가 되겠죠. 이 사실을 여러분들은 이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즉 유동할 때 흘러 들어 앞에와 다르죠. 시스템에서 변하는 건 다르죠. 이 내부 에너지 변하는 거지만 지금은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가는데 이 흘러 들어올 때 에너지는 어떤 에너지 가지라고 생각을 해야 되느냐? 엔탈피. 엔탈피를 가지고 흘러 들어오고 나갈 때 에너지는 엔탈피를 가지고 나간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핵심은 검사체적으로 들어오고 나갈 때 에너지는 엔탈피, 운동 에너지 및 위치 에너지다. 요 사실을 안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control volume에 대한 열역학을 제대로 적을 수가 있게 되겠고요. 자, 그림 5의 12를 보면은 최종적으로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깔끔하게 해놨는데요. 자, 식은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Q dot. 이거 어떻게 다 외워? 저는 이렇게 외웁니다. 어떻게 외우느냐? 열역학, control volume에 대한 열역학 1법칙을 적으라 하면 화살표 4개를 이렇게 그리고 흘러 들어오는 거는 Q dot 플러스 M dot. 자, 지금 1초당 얼마 흘러 들어오니까 M dot 괄호하고 뭐로 가지고 들어와? 엔탈피 H1 hat 끼워놓고 equal 1 합니다. 축 1 W dot S 플러스 M dot H2.
요 식만 쓸 때가 많습니다. 이게 갈로를 피해놓으면 이렇게만 보통은 위치 에너지라든지 속도 에너지를 무시할 수 있는 경우는 이 식입니다. Q dot 플러스 M dot H1은 W dot S 플러스 M dot H2, 예, H2 습관이 텔다. 자, 이게 기본인데, 그런데 가지고 들어오는 유체가 위치 에너지가 다 들어올 때와 나갈 때가 다르다면, 높이 차이가 있다면 GZ1 위치 에너지, MGH가 위치 에너지인데 초당, 그러니까 M.GH가 되겠죠. 그리고 2분의 M 앞에서 이게 운동 에너지인데 초당 2분의 M.V제곱, 이런 속도도 크게 들어오면은 이게 이 부분이 제일 큽니다만은 어쨌든 이런 부분도 지금 우리 유체역학 이 부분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자, 그럼 여기다가 위치 에너지가 있지, GZ1, 운동 에너지가 있지, 2분의 M dot은 앞 2분의 MV 제곱 V1 제곱. 그럼 여기도 GZ2 플러스 2분의 V2 제곱 이라면은 이 식이 되겠죠. 이 식 뭐 처음에 딱 보면은 무지 뭐 복잡하고 어려워 보입니다만은 겁먹을 필요는 하나도 없는 그런 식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어떤 경우야? 이런 경우에 대한 정상 상태의 조성을 가지는 경우의 열역학 1법칙이죠. 이거 우리 유도 안 했고 다 지금 열역학에서 배운 지식을 그대로 한번 적었을 뿐입니다. 이미 다 배웠습니다. 자, 말로 하면, 이 식을 말로 하면 검사 표면을 통해 유입되는 열전달률과 Q'죠. 열전달률과 유체가 가지고 들어온 에너지 유입률, 이 부분이 되겠죠. 검사 표면에서 통해 유출되는 동력 일률과 일하는 거, 축일과 유체가 가지고 나가는 에너지 유출률, 이렇게죠. 말로 하면 그렇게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적은 식은 지금 기본적으로 Q dot 플러스 요게 열역학 1법칙이고요. 그러나 이 식을 쓰는 것보다는 실제로는 양변에 M dot을 나누어서 M dot은 흘러 들어오고 흘러나가는 것이 하나면 이렇게 같겠죠. 그래서 나눕니다. 양변에 나눈 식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면은 요 놈은 M dot 여기도 지워지고 지워지고 M dot 이렇게 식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 M dot분의 Q dot을 우리가 소문자 Q로 놓고 M dot분의 Q를 소문자 WS라고 놓으면 식은 이제 적을 수 있겠죠. 식은 이렇게 적을 수가 있습니다. 역시 이것도 그림을 그려보면 앞에 식보다는 사실은 이 식을 더 많이 씁니다. 이 식은 더 외우기 좋죠. 좋죠. 어떻게 저는 이렇게 적는다고 그랬죠. 아까 전에 흘러 들어오는 거 가지고 들어오는 Q 플러스 흘러 들어올 때 가지고 들어오는 에너지가 뭐야? H1 equal 일하고 나가는 에너지 뭐로 가져나가? 엔탈피. 이렇게 적으면 끝이죠. 그런데 위치 에너지와 속도 에너지가 있을 때는 GZ1 플러스 2분의 V1 제곱, 여기도 GZ2 플러스 2분의 V2 제곱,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열역학 1법칙을 적을 수가 있고, 가장 많이 쓰는, 열역학에서 가장 많이 쓰는 식은 이게 되고, 저도 이 식을 뭐 외우지 않으려고 해도 방금 얘기했지만 내가 얘기한 방법을 하면 쉽게 외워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런데 이것은 열역학 1법칙이 되겠고, 우리는 이 식을 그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식을 사용하지 않고 우리가 보충 설명에 에너지 방정식과 베르누이 방정식 관해 보충 설명에 이것은 다음 강의에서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고요. 지금은 결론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을 변형합니다. 변형하는데 여기서 가만히 보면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가만히 많이 보던 겁니다. 이것을 그대로, 그리고 이것을 좀 변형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것을 좀 변형하면 식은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겠고, 에너지 방정식의 한 형태이고요. 이것을 기계 에너지, 그런데 요 변형하는 과정은 보충 설명에 있다고 얘기했고, 변형 결과만 보면은 이것은 어디서 많이 보던 부분이죠. 이것은 우리가 많이 보던 부분입니다. 바로 베르누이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에너지 방정식은 여기서 물론 이 사이에 이제 지금 처음 보는 단어들이 나타나죠. 이것은 손실수두, 이거는 터빈의 수두, 그 다음에 이것은 펌프 수두, 손실수두, 터빈 수두 손실 또는 손실수두, 터빈 수두, 펌프 수두, 이런 식으로 표시되고 5의 48식 우리가 주로 쓰는 식은 이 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보니까 에너지 베르누이 방정식과 비슷한 형태라서 확장된 Extended Bernoulli equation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부분이 조금 더 추가되었죠. 이것은 중간에 우리가 베르누이 방정식 할 때 조건이 뭐 있었죠? 그 중에 뭐 가장 대표적인 중요한 조건이 마찰이 없는 경우, 점성 마찰이 없다고 했을 때 성립하는 식이 되겠죠. 근데 이 에너지식은 마찰이 있는 일반적인 경우에도, 이거는 마찰이 있는 일반적인 경우에도 성립하는 식이 바로 이 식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여기서 여기로 가는 과정, 그 다음에 이 식을 이용하는 여러 가지 예제 등 문제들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